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아멘. 우리 사람들뿐만 아니라 세상 모든 물건과 사물에는 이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에는 그 이름을 붙여준 사람의 바램, 기대, 그리고 소망이 담겨 있지요. 우리 사람들도 이름을 잘 지으면 부귀 영화를 누리고 장수한다라고 그래서 작명소에 가서 이름을 지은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과거에는 딸을 많이 낳아서 이 아들을 낳고 싶은 마음에 그 이름을 또 좀 재미있게 또는 음, 엉뚱하게 지은 사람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끝 말밑 이 말자와 또 자자를 참 그때는 그때 많이 썼습니다. 내 딸을 그만 낳자라는 음, 이런 부모의 뜻이 담겨 있었지요.
또 발음하기 어려운 이름이나 엉뚱한 이름은 어렸을 때의 그 이름들 때문에 별명으로 불리면서 놀림을 받기도 하고 또 그랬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이제 이 이름에 대해서 자녀에게 좀 예쁜 이름, 좀 그리고 특이한 이름을 많이 지어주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한글로 또 이름을 짓는 사람이 많이 있지요. 오늘 우리는 이 오늘 본문에 나타난 야곱, 그리고 그 야곱이 이스라엘로 이름이 변경된 그 의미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약 이십 년 동안 살다가 다시 고향으로 돌아올 때에 그 얍복강 나루에 있었던 그 사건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이십 년간 거의 머슴같이 일하며 생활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향으로 돌아오지요. 그런데 자신을 죽이려고 형 에서가 사백 명의 군사를 이끌고 이 강 건너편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두려웠어요. 어찌할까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형의 마음을 사기 위해 이 재물도 미리 보내기도 했습니다. 이 걱정과 근심이 가시지 않아서 야곱은 재물을 보내고 그리고 아내와 자식들을 먼저 이 강 건너편으로 보냅니다. 참 이 야곱의 삶이, 야곱이 얼마나 자신을 좀 많이 생각하고 좀 이기적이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형을 속인 사건 때문에 형을 피하여서 도망하여 외삼촌 집에까지 갔다가 거기서 약 이십 년을 외삼촌 밑에서 일하고 이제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형이 그것을 아직도 잊지 않고 있는지 강 건너편에서 군사 약 사백 명을 거느리고 와 있는 것입니다. 보통의 사람이면 그 형 앞에 나아가기를 두려울지라도 자신의 아내와 자녀들을 먼저 보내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이 야곱은 재물을 보내고 하인들을 보내고 자신의 자녀들을 보내고 아내까지 먼저 보냅니다. 자기가 맨 나중에 가려고 그런 것이지요. 그 모습을 통해서 야곱이 얼마나 그 이기적인 모습의 삶을 살아왔는지를 깨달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살자고 먼저 사람들을 보내고 그 형편을 보고 결정을 하겠다라는 것이지. 어찌할까 두려워하다가 홀로 남아있을 때에, 이 얍복나루에 홀로 남아있을 때에 야곱은 어떤 한 사람과 씨름을 하게 됩니다. 호세아서 십이 장 사 절에 보면 이 어떤 사람이 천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사자와 홀로 남은 얍복나루에서 야곱은 씨름을 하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자를 붙들며 나를 축복하기 전에는 내가 절대 놓지 않겠다라며 이 환도뼈가 부러지는 상황에서도 밤이 새도록 이 천사를 잡고 매달리고 매달렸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사자가 야곱에게 묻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 하나님의 사자가 야곱의 이름을 몰라서 묻는 것일까요? 우리도 그렇지만 특별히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이 이름은 단순한 호칭이 아닙니다. 이 이름은 그 사람의 인격이며 그 사람의 삶의 모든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야곱에게 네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묻는 것은 야곱아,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느냐, 이것을 묻는 것입니다. 야곱은 지금까지 원망과 불평 속에 살아왔습니다. 잠깐의 차이로 형보다 늦게 나왔지요. 그 형을 이겨보고자 형의 발뒤꿈치를 붙잡고 나왔던 야곱입니다. 때문에 이 장자가 첫째가 되지 못한 것에 대한 불평 속에서 늘 살아왔습니다. 급기야는 이 장자의 축복을 얻기 위해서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여서 하란으로, 결국 외삼촌의 집으로 도망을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자기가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였듯이 도망간 외삼촌의 집에서 외삼촌에게 속임을 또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곳 가운데서 야곱은 정말로 머슴과 같은 그 생활을 외삼촌의 밑에서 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혹 이 야곱과 같은 인생을 살아오지는 않았습니까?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저 천국의 시민권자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그 은혜에 감사할 줄 모르고 항상 이 세상의 일들과 또 물질의 마음이 그 사로잡혀서 염려와 근심, 걱정 속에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감사가 나오기보다는 감사보다는 원망과 불평이, 짜증이 먼저 쉽게 나오지는 않았나요? 네 이름이 무엇이냐? 천사가 야곱에게 묻던 이 물음은 야곱아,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느냐라는 이 질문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네 이름이 무엇이냐라는 그 물음 앞에, 내가 어떻게 살아왔느냐라는 이 질문 앞에 무엇이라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사자가 너의 이름은 무엇이냐라고 묻는 이 물음에 야곱은 자신의 이름을 말하지요. 야곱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 야곱, 그 이름은 아버지가 지어준 이름이지요. 그리고 사람들이 자신을 향하여 부르는 이름입니다. 그 대답이기도 하지만 이 야곱의 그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속이는 자, 발 뒤꿈치를 잡는 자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이름의 뜻처럼 야곱은 지난날의 그 삶들이 실패와 좌절의 연속이었으며 속고 속이는 삶, 시기 질투하는 삶, 남의 것을 빼앗는 삶을 살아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또 살아갈 그 미래가 불안정한, 불투명한 그 삶을 또 고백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쉽게 말해 인간적인, 세상적인 그 욕심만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발뒤꿈치를 잡는 자, 속이는 자라는 의미가 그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에 담아 있는 것처럼 그러한 삶을 야곱은 살아왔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름은 무엇이냐? 내가 어떻게 살아왔느냐라는 이 물음에 저는 정말로 인간적인, 세상적인 욕심에 이끌려 살아왔습니다 라는 그 고백을 야곱이 하는 것입니다.
야곱만이 이러한 세월을 보냈을까요? 야곱만이 이러한 세월을 보냈겠습니까? 야곱만이 불확실한 그 미래를 걱정하며 살았겠습니까? 아니지요. 이 땅을 살아가는 누구나 이 수고하고 무거운 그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내일을 바라보며 살아가지만 정작 우리는 그 내일을 장담할 수 없는 삶 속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인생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역시 인생에 대하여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이 인생의 영광에 대하여서 그것은 풀과 같고 풀의 꽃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또한 야고보는 우리의 인생이 아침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우리의 삶이 불안전하고 불투명하다라는 것이지요. 미래를 바라보며 살아가지만 그 미래조차도 장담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누구나가 이렇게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불확실한 미래 속에서 앞으로 나아가고 또한 수고하고 무거운 그 짐을 지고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안식처요, 주님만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주님만이 우리에게 참 쉼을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렇듯 자신의 인생을 그 이름 그대로 야곱이라고 고백한 그에게 하나님의 사자는 야곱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십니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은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과 겨루어 이기었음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싸우는 자라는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야곱은 발 뒤꿈치를 잡는 자, 속이는 자의 삶을 살아왔지만 이제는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는, 이제는 사람들과 겨루어 이기는, 이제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싸워 승리하는 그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라는 그 이름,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야곱에게 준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께 온전히 붙들려야 할 것을 보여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 당시에 타인이나 또 어떤 물건에 어떤 사물에 이름을 붙인다라는 것은 그것의 소유권을 그 사람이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어떤 물건에 그 이름이 붙여진다라는 것은 그 물건이 나의 것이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어떤 물건을 발명하거나 또 어떤 획기적인 일을 해냈을 때에 그 사람의 이름을 따서 그 물건의 이름을 짓기도 하고 그 사람의 이름에 따라서 그 일들을 높이기도 합니다. 처음 발견한 사람, 그 원리를 깨닫는 사람, 발명한 사람을 통해서 그 이름이 들어가는 것이지요. 즉 그것에 대한 소유권이 그 사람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저도 부모에게 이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이름을 통하여서 네가 누구의 자녀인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부모에게 이름을 받았고 그 이름으로 불리워지고 그리고 그 이름을 통해서 나의 부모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신 이 이스라엘이란 이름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새롭게 하신 이 이스라엘이란 이름은 이제 내가 너를 돕겠다, 내가 너에게 이름을 주었으니 이제 너는 내 것이다 라는 진정한 의미이기도 합니다. 야곱, 너는 야곱이라는 이름을 살았을 때에 이기적이고 약삭빠르고 누군가를 속이고 빼앗고 실수와 허물이 많는 그 삶을 살아왔지만 이제는 내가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하리니 내가 너를 붙들어 주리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너는 내 것이라 라는 그 의미가 그 이름 가운데 부여된 것입니다. 이제 야곱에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해준 이 야곱은 단지 이삭의 자녀, 단지 아버지의 육신의 자녀가 아니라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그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된 것입니다. 너는 이제 세상적인 육신적인 자녀뿐만 아니라 이제는 나의 자녀다, 나의 자녀다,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축복을 주시는 그 약속으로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싸우는 자라는 그 이스라엘의 이름을 새롭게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성경에서 그 이름을 바꾸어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고 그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도록 요구하시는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하는 아브라함도 본래의 이름은 아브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구십구 세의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주시겠다라고 복을 주시겠다라는 그 약속과 함께 열국의 아비 많은 무리의 아버지라는 이름의 뜻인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으로 새롭게 하셨습니다. 또한 아브라함의 아내였던 사래 역시 하나님께서는 사래라는 이름 대신 사라라는 그 이름을 그에게 주심으로 여러 민족의 어머니라는 뜻을 가진 사라라는 이름으로 하나님께서는 새롭게 하신 것입니다. 이 외에도 예수님의 제자였던 시몬에게는 반석이란 베드로라는 이름을 더하셨고, 신약 성경의 위대한 사도였던 사도 바울 역시 그 이전의 이름은 사울이었으나 바울로 이름을 바꾸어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삶을 살아갑니다. 이처럼 이름은 그 사람의 인격이며 이름은 그 사람의 삶의 모든 것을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새롭게 하셨다라는 것은 너는 이전의 삶을 버리고 이제 새롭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 이름에 걸맞는 삶으로 살아가라라는 의미입니다. 이제 너는 야곱이 아니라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으로 살아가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만 새 이름을 주셨을까요? 아니지요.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가 부모에게서 받은 그 이름 말고도 또 하나의 새로운 이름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을 향하여 성도라고 부르시며 우리를 향하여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합니다. 성도란 삶이 무엇입니까? 거룩한, 거룩한 무리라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본받아 그리스도와 같이 살아가는 자를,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자를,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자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 그리스도와 같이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모에게 받은 나의 이름이 있지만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도 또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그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저와 여러분들을 새롭게 하시는 것이지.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인간적인, 육신적인, 세상적인 그 삶의 이름에 걸맞는 그 모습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새롭게 하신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삶을 또한 살아가야 합니다.
물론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하여서, 우리가 거듭났다고 하여서 우리의 예전의 모습, 예전의 성격, 예전의 기질이 한 번에 확 바뀌기라는 쉽지 않습니다. 물론 그렇게 거듭난 한 번에 회심한 사람도 있지요. 그러나 그런 것은 쉽지 않은 모습입니다. 한 번에 바뀌긴 쉽지 않지요. 우리가 예수 믿었다라고 해서, 거듭났다라고 하여서 옛 모습이 한 번에 벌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그 그리스도를 본받아 우리가 매일매일의 그 삶 속에서 그 그리스도인이라는 성도라는 그 이름에 부끄럽지 않도록 한 걸음 한 걸음 더 주님께 가까이 다가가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제와는 다른 나의 모습, 오늘과는 다른 내일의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의 매일의 삶 속에서 변화되어져 가고 그리스도와 함께 새롭게 되어져 가는 삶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에 합당한 자리까지 우리의 신앙이 성숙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천사가 야곱에게 물었습니다. 네 이름은 무엇이냐? 그 물음을 하나님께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지금 하고 계십니다. 네 이름은 무엇이냐? 내가 지금까지 어떠한 삶을 살아왔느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족한 모습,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악된 모습, 우리가 인간적인 욕심의 모습, 세상적인 그 모습으로 살아왔더라면 이제 나는 주님께서 나로 새롭게 하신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그 모습으로 다시 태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왔느냐라는 이 물음 앞에 우리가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우리의 부족한 부분들을, 죄악된 그 부분들을 회개하며 회개하며 주의 이름으로 새롭게 거듭나며 회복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스라엘 이름을 더하여 주셔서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통하여 하나님을 따라가는 우리에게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너는 내 것이라 라고 하나님은 지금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주님을 꼭 붙잡고 하루하루 주님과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나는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도로서 부끄럽지 않은 삶의 모습을 살았는지 되돌아보게 됩니다. 우리는 연약하여 넘어지고 또 넘어집니다. 실수하고 또 실수하고 또 범죄하고 또 범죄합니다. 하나님, 이러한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다시 일어서길 원합니다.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매일매일이 주님께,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다가가는 우리의 삶의 신앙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 말씀으로 나를 새롭게 하시고 오늘 또 말씀으로 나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이제라도 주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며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이름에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